어느 날 한참을 바라본 창밖의 늦가을 낙엽이 바람에 흔들리며도 가지에서 쉽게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이 문득 우리 삶의 모습을 닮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도 사는 동안 수많은 바람시험, 질병, 가족 문제에 흔들리지만 그럼에도 부서지지 않고 서 있는 법을 우리는 배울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이야기는 칠십을 넘긴 어느 노인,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정순 할아버지라 부르던 그분은 젊은 시절 사업 실패와 큰 병을 겪었습니다. 사업이 망해 집도 날리고 믿었던 동업자에게 배신당해 모든 걸 잃었죠. 그 충격으로 몸도 마음도 쓰러진 듯 했습니다. 특히 병원에서 간암 결절이 발견되었을 때는 그야말로 절망이었습니다. 가족들은 이제 남은 시간이라도 편히 보내자고 했지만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는 작은 화단을 다시 가꿨습니다. 매일 물을 주고 잡초를 뽑으며 뿌리가 살아있는 희망을 돌보았죠. 어느 날 아내분에게 내가 있어줘서 다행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의아해했지만 할아버지는 흙 속에서 뿌리가 여전히 살아있는데 무슨 이유로 포기하겠는가? 라고 했습니다. 병세가 좋지 않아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항암 치료와 정기적인 관리로 더 건강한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파리한 몸뚱이여, 비록 부서질 듯 위태로워 보여도 마음이 바르면 결코 부서지지 않는다. 이 말씀은 단지 몸이 아니라 흔들려도 중심이 부처의 지혜와 자비로 꽉 차 있다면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정순 할아버지는 병과 인생의 시련 앞에서도 자신의 내면의 뿌리를 기억했고 그렇게 흔들리면서도 부서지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육십 대 중반의 중년 여성분 혜정 씨 이야기입니다. 며칠 전 그녀는 자녀들과의 갈등 끝에 오랜 적금을 깨야 했습니다. 자녀들이 갑자기 독립 후 생활비를 추가로 요구했고 그녀는 오랜 시간 모아둔 돈을 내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제적으로 흔들렸지만 그녀는 스스로를 자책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친구들과 공방에서 밥을 지어 팔고 작은 도자기 공예품도 만들어 팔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가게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실패하자 또 흔들렸지만 그녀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깨어져서 어디가? 이거라도 놓치면 왜 살아왔는가? 결국 구장에서 고정 고객들이 생기고 작은 공방이 지역에서 사랑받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흔들리는 대로 자신을 믿으면 그게 바로 도자기 같은 단단함이 되더라. 도자기처럼 단순해 보이지만 열과 과정을 견뎌내면 안에서 빛이 납니다. 그리고 그때 부처님의 가르침이 떠올랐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진흙 속의 연꽃은 흙탕물에 흔들릴지언정 그 향기와 빛은 맑고 고귀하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비유입니다. 혜정 씨처럼 삶의 진흙탕 속에서도 자신의 향기와 중심을 지킬 수 있다면 진정 흔들리는 대로 빛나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뜻이지요. 이 두 분의 이야기는 다르지만 공통된 진실이 있습니다. 흔들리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닙니다. 바람이 없으면 나뭇가지도 흔들리지 않지요. 흔들림 속에서도 우리가 부서지지 않으려면 내면의 뿌리를 기억하고 내 안의 향기를 놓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이 글을 읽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당신 삶의 뿌리는 어디에 있나요? 그리고 어떤 향기를 품고 계신가요? 흔들리면서도 부서지지 않았던 당신의 순간은 언제였나요? 지금 이 순간 내 마음 위에 연꽃 한 송이 피우듯 여러분의 가슴에도 조용한 평온과 자비가 피어나길 바랍니다. 흔들려도 부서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믿고 뿌리를 기억하며 작은 향기 하나라도 지키며 살아가시길 기도합니다. 교훈 정리. 시련은 흔들림이지 부서짐이 아닙니다. 내면의 뿌리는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에서 나옵니다. 향기는 바깥이 아닌 내 안에서 스며 나옵니다. 오늘도 여러분 마음 안에 연꽃처럼 조용히 피어나는 단단함과 향기를 느끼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